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가이드한 올 유니크 거미 오컬티스트 업그레이드 버전을 가이드하기 위해서 돌아왔습니다. 생각보다 그 영상이 늦어진 점에 대해서는 되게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업그레이드 하다 보니까 이제 그대로 거의 올 유니크 형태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간단하게 자본만 조금 더 투자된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거미 디피에스도 많이 증가했고 생존 및 util도 많이 증가한 형태인데요. 그러면 간단하게 바뀐 부분만 설명하면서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이템 창에서 봤을 때 무기, 투구, 반지, 벨트는 이전과 동일한데요. 바뀐 부분은 목걸이, 방패, 갑옷, 장갑, 그리고 장화가 있습니다. 우선 목걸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걸이는 징크스 액마기에서 아울의 반란 목걸이로 바뀌었는데요. 아울의 반란에서도 가속 혹은 악의로 인한 마나 점유가 없음 옵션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all stat도 붙어있어서 민첩 땡기기도 훨씬 좋아졌으며 가속 혹은 악의의 오십 퍼센트 마나 점유를 없애주기 때문에 다른 오라도 켤 수 있게 됩니다. 가격은 가속보다는 악의가 조금 더 싼 모습을 보여줍니다. 퀄리티는 이제 능력치 속성 부여로 해서 민첩을 최대한 땡겨주시면 되고요. 석류는 추가 저주를 이제 부여해주는 멸망의 속삭임을 사용해주세요. 신발을 바꾸면서 저주 한 개가 줄었기 때문에 목걸이 석류를 통해서 저주를 하나 더 챙겨줍니다. 다음은 방패입니다. 방패는 저자본에서 빅타리오를 사용해서 강령술의 비호와 함께 디피에스를 상당히 증가시켜 주었는데요. 고자본에서는 이제 그렇게 안 해도 딜이 강하기 때문에 util과 생존을 더 챙겨주는 아찌리의 성찰을 사용했습니다. 아찌리의 성찰은 모든 원소 저항과 에너지 보호막을 상당히 많이 올려주고요. 거기에다가 저주 영향을 받지 않고 사술 역시 반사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주 플라스크 등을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전하는 저주 효과 증가까지 상당히 이제 거미 오컬과 어울리는 방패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만약 타락 옵션까지 같이 챙기신다면 장착된 gem, 지속시간 gem, 효과 범위 gem, 오라 gem 등을 사용하셔서 이쪽에는 이제 오라를 끼우기 때문에 그 오라 gem 레벨이 오를 수 있는 타락 옵션을 챙겨주시면 좋지만 성찰에다가 이제 타락 옵션을 챙기기에는 조금 너무 과하기 때문에 굳이 안 챙기셔도 됩니다. 다음은 갑옷입니다. 갑옷은 이제 도이드리의 가죽을 그대로 사용하는데요. 육 홈에서 이제 육 링크로 바뀌었습니다. 앞에 가이드에서는 대체 퀄리티 등을 사용해서 저주 효과를 최대한 증가시켜 주었는데요. 이번에는 육 링크까지 사용해가지고 여기에다가 형상보조 사 레벨을 장착해서 대체 퀄리티로 인한 저주 효과 증가를 더욱더 증가시켜 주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저주 효과가 더욱더 증가했습니다. 지능 베이스 갑옷이라서 이빨 이 초 이 파 띄우기가 쉽지가 않은데 제작대에서 일 빨 일 초로 이제 돌려주시거나 수확 옵션을 통해서 홈 색깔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나 타락 옵션으로는 장착된 gem 레벨, 지속시간 gem, 효과 범위 gem, 그리고 저주 gem 등을 붙여서 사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다음은 장갑입니다. 장갑의 경우 유니크가 아닌 레어템을 사용했는데요. 베이스는 일단 어떤 거라도 상관없습니다. 방어도, 에너지 보호막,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수호도 괜찮습니다. 회피는 조금 별로긴 하네요. 여기서 이제 저희가 구해야 할 매물은 접두 전미가 한 칸씩 비어있는 매물이 가장 좋습니다. 생명력과 이제 부족한 저항 두 개를 최대로 이제 해서 세 줄짜리 매물을 찾아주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좋고요. 그게 아니면은 플러스 알파에서 한 개 더 붙어있고 전미랑 접두가 하나씩 떨어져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해도 매물 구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접두까지는 꽉 차도 좋습니다. 전미 한 자리만 비워주셔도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거미의 위상을 붙여야 되기 때문에 전미 한 자리는 꼭 비어져 있는 걸로 구해주세요. 그렇게 해서 매물을 구했다면 전미에는 거미의 위상을, 그리고 접두에는 작업대에서 소환수 피해 옵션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미의 위상 같은 경우에는 밤의 최초 페누무스라는 이제 야수를 직접 구매하셔가지고 이제 야수관 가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발입니다. 신발은 기존의 바람의 개성을 사용했다면 이번에는 페누무스의 방사돌기를 사용했습니다. 무난한 이동속도 이십오 퍼센트와 번개저항 및 카오스저항, 그리고 거미의 위상 일 회 추가 적용. 거미의 위상은 최대 삼 회 십오 퍼센트의 받는 피해 증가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방사돌기를 사용해서 오 퍼센트 더 추가해서 이십 퍼센트의 받는 피해 증가 옵션을 챙겨주면 되겠습니다. 아쉽게도 명중시 에너지 보호막 획득 옵션은 거미로 때리는 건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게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자, 아이템은 이렇게 이제 소개를 끝났고요. 스킬gem은 크게 변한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글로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플라스크입니다. 플라스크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거미 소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꿈틀거리는 단지를 두 개를 사용했고요. 거기에다가 출혈 면역, 생명력 플라스크, 그리고 화강한 플라스크랑 수은 플라스크를 사용했는데, 화강한 플라스크에는 지금 제 수은 플라스크에 붙어있는 이 효과 증가랑 방어도 증가, 이거를 여기에다가 달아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수은 플라스크에는 그 이동속도 증가나 혹은 감전 같은 거 면역을 달아주시면 괜찮습니다. 그 Ascendancy로 인해서 냉각 및 동결 면역을 챙기지 않아도 되고, 그 성찰로 인해서 저주를 다 무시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최대한 생존을 늘릴 수 있는 옵션을 챙겨줍니다. 지금 화강한 플라스크랑 요 수은 플라스크를 사용하면은 방어도가 천오십이에서 오천백팔십이까지 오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패시브 노드입니다. Ascendancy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뀐 게 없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패시브 노드는 좀 많이 바뀌었거든요. 일단 노드를 좀 많이 빼가지고 군주월과 이제 군단주월을 사용했는데, 군주월부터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군주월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하나, 둘, 셋, 네 개를 사용했는데요. 대형 군주월은 똑같습니다. 열두 칸짜리로 이제 소환수가 주는 피해 증가, 다른 왕노드가 없고 추가되는 소형 패시브 스킬의 효과 이제 삼십오 퍼센트 혹은 이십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거기에다가 생명력이나 에너지 보호막, 힘, 민첩 등이 이제 붙어있는 걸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되는 소형 패시브 스킬에 이제 소환수의 공격 및 시전속도 증가도 괜찮습니다. 꼭 저거 안 붙어 있어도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요 한 개당 이제 에너지 보호막 십, 소환수가 주는 피해 십삼 퍼센트 증가, 소환수의 공격 및 시전속도가 이 퍼센트 증가, 그리고 힘도 증가를 하게 됩니다. 민첩 같은 걸로 붙어있는 거 구하셔도 좋습니다. 그 왕노드 쪽에서 거미들이 받을 만한 좋은 게 없기 때문에 왕노드 없는 걸로 이렇게 해서 최대한 소환수 피해를 땡겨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래쪽도 역시나 마찬가지고요. 이제 효과 증가, 생명력, 민첩, 그리고 저항은 다른 게 넉넉하기 때문에 카오스 저항을 최대한 여기서도 챙겨줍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것도 노드 하나당 생명력과 카오스 저항, 소환수가 주는 피해 증가, 그리고 민첩을 챙길 수가 있는데요. 웬만하면은 민첩을 여기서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민첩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둘러주면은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열 칸의 칸에서 민첩을 무려 육십이나 챙겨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중형 군주월에서는 이제 저주 효과가 증가하는 이 중형 군주월을 사용하는데요. 중형 군주월을 많이 쓰셔도 됩니다. 많이 쓰셔도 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노드를 최대한 깎아서 한 개만 쓰는 방향으로 갔기 때문에 많이 쓰실 거면은 노드를 좀 많이 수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금지된 어록과 영원히 계속되는 불행을 사용하는데요. 금지된 어록은 이제 저주 효과 증가와 효과 범위 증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효과 범위가 증가하면은 이제 시폭 범위도 늘어나기 때문에 상당히 금지된 어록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계속되는 불행은 절망의 저주 효과가 증가하고요. 스킬 효과 지속 시간은 별 뭐 그게 없긴 하지만 절망의 저주 효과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 영원히 계속되는 불행과 이 금지된 어록 이 두 개를 사용해 줍니다. 여기서도 역시나 그 한 개밖에 안 찍긴 하지만 모든 능력치 혹은 민첩 같은 걸로 최대한 챙겨주는 게 좋고요. 마지막으로 소형 같은 경우에는 지속되는 평정을 사용하는데요. 역시나 한 칸만 들어가지만 모든 능력치나 민첩 같은 거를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지속되는 평정은 피격된 경우 이제 인내를 계속 얻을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상당히 그 생존에 있어서도 큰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군단주월 및 고유주월 소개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군단주월은 고상한 오만을 사용하는데요. 이 아홉 시 방향에 이 고상한 오만을 사용해서 여기 있는 빈민가의 군주 이걸로 하면은 소환수가 주는 피해가 팔십 퍼센트가 증가하게 되거든요. 이걸 해가지고 소환수가 주는 피해 그 빈민가의 군주 두 개 정도 되는 걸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직접 고상한 오만을 구하셔가지고 저처럼 divine을 발라서 이렇게 구하시는 방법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 네이버 카페나 이런 곳에서 그 고상한 오만, 오만이라고 그냥 전체 검색창에 쳐보시면은 이 구, 뭐 아홉 시 방향 몇 포인트 몇 빈민 뭐 이런 거 이렇게 팔거든요. 그런 거 가격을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빈민가의 군주로 소환수가 주는 피해, 그리고 우월성을 통해서 비저주 오라 스킬의 효과 증가, 이런 게 최대한 많은 걸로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직접 띄었는데 이거 생각보다 가격 좀 나갈 것 같네요. 저번에도 소개해드렸던 요새 계약, 그리고 재촉의 계약, 여기 군주에다가 넣으면은 이 효과 범위가 사라지기 때문에 상당히 아무런 제약 없이 쓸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열두 시 방향에는 희망의 실타래를 사용했는데요. 모든 원소저항 마이너스 십 퍼센트짜리로 중간 반경으로 사용을 해줍니다. 성류에서 이제 굶주림 패거리를 못 땡기기 때문에 희망의 실타래를 사용해서 굶주림 패거리를 땡겨주고, 이쪽에 생명력과 이쪽에 생명력도 챙겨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의 all unique다 보니까 저항이 역시나 많이 부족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저항이 붙어있는 이 무시무시한 눈주얼이라든지 이런 이제 일반 주얼, 이쪽에도 무시무시한 눈주얼 이런 거 최대한 저항 붙어있는 걸로 사주셔야 됩니다. 저번에도 가이드했지만 아마나무의 응시를 또 사용하기 때문에 아마나무의 응시 효과를 최대한 받기 위해서 무시무시한 눈주얼, 이 아마나무 포함해서 총 다섯 개 끼워야 한다는 것도 잊으시면 안됩니다. 아마나무의 이제 모든 능력치가 십까지 붙기 때문에 저런 걸 또 최대한 능력치를 땡겨줄 수 있으셔야 합니다. 자, 이상으로 고자본 이제 거미 오컬까지도 가이드가 끝이 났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 거미 오컬을 마무리 지을지 혹은 레어템으로까지 넘어갈지, 아니면 냉기 이제 삼합을 통해서 냉기 전환을 해서 타격 거미로 넘어갈지 어떻게 할지는 저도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빌드 가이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저는 이 빌드가 마음에 들고요. 보스전도 괜찮고 매핑도 괜찮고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 시즌에도 하고 싶긴 한데 거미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안 할 수도 있고요. <laughs> 여튼 빌드를 이제 따라 하시는 데 있어서 가이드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혹시 뭐 궁금하신 거나 이런 거는 댓글로 물어보시거나 월수금 저녁 일곱 시, 토요일 오후 세 시에 있는 엑지티비의 생방송 트위치랑 유튜브에서 하고 있으니까 이때 오셔서 언제든지 물어보셔도 좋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언제나 감사합니다.